안녕하세요. 난초랑입니다. 오늘이 4월 17일이죠. 잔뜩 흐린 날씨에 바람은 다소 따뜻한 바람이 부는 게 어디에 비가 오는 것 같네요. 소나기가 내리나? 지금 입산한 지 한 30분쯤 됐고요. 오늘은 심산행이죠. 아, 힘들어. 다음 주부터는 낙엽 속에 있던 난초들도 조금씩 자랄 수 있겠죠. 날씨가 따뜻하니까. 낮 기온이 20도 이상 올라가고 아침 기온이 10도 이상이니까 좀 자랄 수 있을 것 같네요. 예. 아, 오늘 일단 심산행을 한번 열심히 해보고 내일부터는 다시 난초 산행을 해야 되겠죠. 얘는 오행이죠. 어? 얘는 가꾸고요. 아직도 심산행은 좀 이른 것 같네요. 오행과 각구. 이쯤이가 대튼실한 고패삼이 하나 있을 것 같긴 한데 안 보이네요.
방금 저 아래쪽에서 각구삼들을 몇 개 봤는데 어려서 그냥 두고 왔는데요. 여기에 3구짜리가 하나 있습니다. 최근에 비를 많이 맞다 보니까 흙이 좀 지네요. 초보 10만이. <laughs> 얘는 먹을 게 좀 있는 것 같죠? <laughs> 아이씨, 이거 뿌리 끊어진 건가? 아무튼 얘는 체포해가지고 맛있게 먹어야겠네요. 아, 지금 시각이 오전 10시, 10시가 좀 더 됐죠. 와, 땀 좀 흘렸다고 미지근한 바람이 시원하네요. 산삼도 아직 이른 것 같죠? 3구짜리 그리고 보기는 몇 개 봤죠. 갖고 5행짜리하고 5행하고. 아, 오늘 심산행 여기서 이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은 때가 아닌가 봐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